오늘도 돌아온 팔월 김창섭 라이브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신규 보스 최초의 대적자입니다. 패링의 중점적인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에테르넬과 광휘 훈장을 드롭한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 내 난이도에 따라 클리어 보상을 지급하는 보스 출시 이벤트도 있네요. 당연히 오백만 메포를 지급하는 랭킹 이벤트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벤트 관련 내용입니다. 이제 슬 많은 유저들이 이백팔십 레벨에 근접해가는 만큼 유저들에게 진짜 필요한 보상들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에버니아 이벤트가 끝나면 바로 진행 가능한 메인 이벤트 블루밍 에버니아가 있고요. 챌린저스 패스의 후속 패스 프론티어 패스가 나옵니다. 일몹댐 경험치 똑같이 적용되고요. 철섭뿐 아니라 본섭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대신 올해 오월 말 이후에 생성한 캐릭터만 사용 가능하다고. 세 번째는 캐시 관련입니다. 새로운 마라벨이 나왔습니다. 사신의 낫과 제복 컨셉이네요. 스타일링 스타터 패키지라는 여러 코디 아이템이 포함된 상품도 파네요. 이십오 년 상반기 베스트 프리미엄 뷰티 쿠폰도 팔고요. 또 이제 로얄 스타일을 캐시 샵에서 한 번에 다섯 개씩 깔 수 있습니다. 이펙트 출력 옵션도 추가되었네요. 다음은 유아이 개편입니다. 친구창이 개편되었어요. 시스템적으로도 계정 친구만 가능하게 바뀌었다고 하네요. 파티창도 바뀌었네요. 전투력을 한눈에 볼 수 있고 파티원 따라가는 버튼이 생겼습니다. 인게임 채팅창도 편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앞으로 진행될 패치들입니다. 최대한 빠르게 적용하려고 한다니 참고해주세요. 먼저 전투 경험 개선입니다. 총 세 가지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근본적인 구조 개선, 두 번째, 실제와 수치의 괴리감 개선, 세 번째, 액션 delay 최신화. 이런 부분들을 삼 개월간 점진적으로 패치한다고 하며 완전히 새로운 패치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몇 가지 예시를 들어 보여드리자면 첫 번째, 라라, 용맥이 사라집니다. 완전히 rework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블래스터, 조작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킹, 스웨이 차징이 사라졌어요. 세 번째, 플위, 주력기가 이동형 주력기로 바뀌었습니다. 극딜기 임플서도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네요. 네 번째, 썬콜, 아이스에이지가 빙결 추가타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네, 요런 애들이 구조 개선의 대표적인 직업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스킬 Ring Exchange입니다. 시드링 swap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스킬들이 rework 되었고 개선되었으니 요건 빠르게 벨페 정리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은 보스 및 리워드 개선입니다. 빠른 변화와 성장 덕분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가지 대응을 가져왔다고 하네요. 일단 보스를 주 십이 회 이상 잡을 수 없게 한다고 합니다. 칠흑 같은 물욕템 공급량 제한이죠. 블랙하트도 사라지게 됩니다. 다음은 먹자를 방지한다고 합니다. 칼로스나 카링에서 드랍하는 에테르넬 보상이 개인 보상에서 파티 보상으로 변경하는 시기네요. 현재 카오스 칼로스에서 딜 점유율 오 퍼센트 이내의 캐릭터가 보상을 가져가는 게 거의 사십 퍼센트 수준이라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 싶네요. 보상들도 보스 난이도에 맞게 전면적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지 칼로스, 카링에서 에테르넬이 드롭되지 않고 노멀 칼로스의 연마석 드롭률이 떨어지고 칠흑 드롭률이 떨어지네요. 다음은 구월, 시월 패치될 내용들입니다. 이백팔십 레벨 에픽 던전이 나오고요. 유니온 챔피언 슬롯이 확장되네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빠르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